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가져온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오늘은 입생로랑 슬림 시어 마트 립스틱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이 친구들을 리뷰를 하면서 원래 나와 있었던 입생로랑 친구들 있죠? 그 친구랑 느낌의 제형이 얼마나 다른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이렇게 틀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지금 제가 바른 친구는 101번 친구예요. 굉장히 제형이 특이해요. 물먹물먹한 립으로 표현이 되거든요. 약간 입술이 비쳐요. 근데 입술에서는 그 완전 촉촉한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뭔가 입술에 딱 고정이 된 느낌? 그러니까 완전 100% 매트도 아니고 100% 촉촉한 제품? 그런 것도 아니에요. 일단 발랐을 때 향도 너무 좋아요. 그 입생로랑 특유의 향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그 입생로랑의 향을 좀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이 냄새 좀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친구를 어느 분한테 추천해드리고 싶냐면 입술이 굉장히 너무 건조해가지고 매트립을 정말 꿈에도 꾸지 못하셨던 분들이 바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표현이 100% 매트 그 느낌은 아니에요. 물먹물먹한 그런 립이면서 매트처럼 살짝 고정이 된 느낌이에요. 근데 제형이 진짜 특이해요. 근데 확실히 그 발색은 매트처럼 한 번에 완전 발색이 진하게 되는 편은 아니고 옅게 표현이 돼요. 굉장히 옅게. 세 번 정도 바르니까 이 색이 나왔어요. 패키지가 다 했어요, 정말. 그래서 제가 오늘 평소에는 잘 입지도 않는 약간 정장 스타일 입고 왔거든요. 매트한 블랙에 이렇게 투명한 실버 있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멋진 포팔. 근데 약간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
저 같은 경우에는 매트 립을 평소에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제가 매트 립을 평소에 왜 좋아하냐면 발색이 좀 잘 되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제가 성격이 조금 급해가지고 여기 이 립스틱 색의 표현이 될 때까지 한 3번, 2번, 3번은 발라줘야지 이 색이랑 어느 정도 가까워져요. 그래서 저처럼 성격이 급하신 분들한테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긴 한데 발라주면 되죠. 굉장히 약간 촉촉한 느낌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가을, 겨울에 진짜 짱일 것 같아요. 약간 보습 효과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요? 가을, 겨울에 손이 좀 자주 갈 것 같아. 그리고 약간 내추럴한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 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특히 101번 같은 색상은 내추럴한 메이크업인데 가끔가다 분위기 전환으로 레드 립을 찾고 계시는 경우가 가끔 있잖아요. 특히 가을, 겨울에. 그럴 때 이제 레드 립을 그냥 바르시면은 약간 조금 부담? 내가 조금 너무 어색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저는 이 101번을 조금 더 추천하는 편이에요. 뭔가 레드인데 물먹물먹 레드여가지고 내추럴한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완전 편안하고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 괜찮은데요? 저는 좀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 이 친구가 시어 매트 친구라면 원래 입생로랑의 촉촉한 립 있었잖아요. 이 친구랑 어떻게 느낌이 다른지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 친구를 발랐다가 이 친구를 바르니까 아, 왜 이 친구 이름이 sheer matte인지 알 것 같아요. 저는 제형이 조금 비슷한 느낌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완전 달라요. 진짜 달라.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바를 때 바르는데 촉촉해. 촉촉한데 뭔가 잡아주는 묵직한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바를 때 완전 미끄러진다 이런 느낌은 안 들었거든요. 근데 이거랑 달리 이거는 그냥 미끄러져요. 그냥 미끄러져요. 표현되는 것도 조금 달라요. 100% 촉촉함도 아니고 100% 매트도 아닌 그 중간이라고 해야 하나요? 이거는 진짜 완전 촉촉. 이건 그냥 완전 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촉촉하게 빛난다 이런 느낌보다는 입술이 비치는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면 이 친구는 빛난다. 저는 이 친구 제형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 평소에 이 친구가 너무 촉촉하다, 약간 이것보다 조금 묵직한 느낌이 있으면서 촉촉한 립을 찾는다 하시면은 이 친구를 추천할게요, 저는. 확실히 비교를 해보니까 알겠어. 그러면은 101번 친구를 봤으니까 그 다음 인기 컬러를 또 볼게요. Let's go.
지금 제가 바른 색상은 103번 컬러입니다. 이 친구 그냥 봤을 때는 완전 팝한 느낌이거든요. 팝한 오렌지? 완전 핫한 오렌지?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표현이 돼요. 제가 오렌지 컬러를 그렇게 잘 안 바르는데 그래서 이 친구는 조금 아, 이거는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색이다 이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입술에 올리니까 너무 예뻐. 굉장히 코랄에 가깝다고 해야 되나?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와, 이거 그냥 봤을 때는 약간 좀 저에게는 조금 패스감이었는데 너무 예쁘다. 이거는 진짜 그냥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 진짜 이 색이 너무 제격일 것 같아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아, 내가 이 색은 별로 안 써 하고 패스한 친구들도 한번 발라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립을 제일 마지막에 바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위에서 이제 이렇게 쭉쭉쭉 메이크업을 하고 아, 밑에는 이제 뭐 바르지 하고 고민할 때가 조금 많았어요. 근데 그럴 때 이건 그냥 해답. 파우치템으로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특히 이 색상이. 왜냐면은 이게 처음에는 각이 조금 져 있어서 바를 때 약간 그 뭐지? 익숙하지 않아서 조금 튈 수는 있는데 이제 한번 바르고 나면은 여기 모서리가 이렇게 뭉뚝뭉뚝해져요. 그래서 내 입술에 맞춰지는 느낌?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밖에 나가셔서 이렇게 그냥 쓱쓱쓱쓱 바르기 너무 괜찮은 립이에요. 저는 처음에 이 친구가 나왔을 때 조금 놀랐다고 해야 되나? 디자인에? 평소에 립이라고 하면은 거의 동글동글 제형이 많잖아요. 틴트를 제외하고는 패키지가 거의 다 동글동글 제형인데 이 친구들이 처음에 나왔을 때는 진짜 조금 놀랐어요. 네모? <laughs> 네모 패키지 립스틱? 저거는 어떻게 입술에 바르지? 바르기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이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각져 있기 때문에 바르기가 힘드실 수 있는데 한두 번 바르고 나면 동글동글동글해지기 때문에 그 뒤로는 이렇게 아, 멍하니 이렇게 바르셔도 괜찮아요. 굳이 내가 막 거울을 보면서 꼼꼼하게 안 발라도 되는 그런 립이에요. 이런 친구들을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안 보고 그냥 쓱쓱 발라도 되는 친구. 그리고 또 그것도 있어. 그 뭐라 해야 되지? 커피 마시고 나면은 이게 입술이 조금 애매하게 남잖아요. 뭔가 없어진 것도 아니고 지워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남아있는 것도 아니고 바르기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이 친구로 그냥 거울도 안 보고 그냥 쓱쓱쓱쓱 바르면은 예쁘게 정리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가 제 진짜 파우치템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저는 나가기 전에 조금 센 립을 바르고 나갔을 땐 이렇게 약간 물멍물멍 립 좋아하거든요. 근데 확실히 그건 있을 것 같아. 잘 지워지기는 할 것 같은 제형이긴 해요.
묻어나고 살짝 잘 지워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지금 이렇게 발라보니까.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진짜 거울도 없이 그냥 슥슥싹싹 바르면 되기 때문에 뭐 그거는 저는 딱히 걸림돌이 될 것 같진 않아요. 의외로 너무 예쁜 색을 지금 발견해가지고 완전 마음에 든다. 103번. 마지막 립은 107번인데 107번이 제가 듣기로는 제일 핫하다고 들었거든요. 지금 빨리 발라볼게요. 헉, 왜 핫한지 너무 궁금하다. 발라볼게요. 일단 박수를 좀 칠게요. 107번 진짜 짱이에요, 여러분. 일단 107번은 컬러부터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색상이에요. 확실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있는 친구여서 1회만 했을 때도 발색이 본통의 색상이랑 어느 정도 비슷하게 발색이 돼요. 네, 이 친구는 1회 발색만으로도 색이 확 올라와요. 특히 107번은 가을, 겨울 완전 딱인 색상인 것 같아요. 버건디가 물먹 립이 되니까 더 너무 좀 특이한 매력인 것 같아. 평소에 봤었던 버건디는 약간 색감이 강하게 발색이 되는 게 제 머릿속에선 그게 버건디다 이 생각이 조금 있었거든요. 이 버건디 같은 경우에는 물먹물먹 립이면서 버건디야. 너무 특이해요, 진짜. 이거는 웜 톤 분들한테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쿨 톤인 분들한테도 너무 예쁠 것 같은 버건디예요. 이게 왜 인기템인지 알 것 같아요. 뭔가 계절적인 영향도 조금 받긴 했지만 약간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다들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버건디의 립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특히 오늘 이 착장과 이 메이크업과 완전 잘 어울리는데요. 여러분 모두 107번 하세요. 근데 또 여기서 이제 궁금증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친구의 전 버전이 있는데 그거는 금장이에요. 이건 시험 매트, 이건 진짜 완전 매트한 매트 제품인데 완전 똑같이 생겼잖아요. 색만 다를 뿐. 차이가 뭘까? 제가 한번 바르면서 그 느낌의 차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질감이 완전 달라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까처럼 뭔가 촉촉함과 매트의 중간이라면 금장인 이 친구는 그냥 나는 매트야, 나는 매트다 라고 외치고 있을 정도로 그냥 완전 매트예요. 입술이 건조하신 분들한테는 이 친구는 안 맞을 것 같아. 솔직히 이거는 저도 매트예요.
저는 그렇게 막 매트 립 못 바르고 그런 립은 아닌데 조금 매트하더라고요. 촉촉한데 색도 버건디로 확 올라오기 때문에 가을 겨울을 즐기고 싶은 입술이 건조하신 분들한테 완전 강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을 겨울에는 이 친구가 조금 더 손이 갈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집에서는 이거를 바르고 이 매트 친구를 바르고 나가서는 이 촉촉 립을 바를 것 같아요. 나가기 전에 매트로 이렇게 빡 색을 넣어준 다음에 이제 돌아다니다가 이제 이 친구 쓱쓱쓱쓱 바르고 다닐 것 같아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약간 거울을 보면서 조금 잘 발라야 돼요. 근데 이 친구는 굳이 뭐 거울 없이도 이렇게 그냥 쓱쓱 발라도 예쁘게 발라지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사용할 것 같아요. 두 가지 제품이 있다면 그렇게 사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입생하면은 또 지난번에 새로운 촉촉한 틴트가 나왔었잖아요. 이 친구. 또 이 친구랑은 또 어떻게 느낌이 다른지 지금 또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부터는 이제 완전 취향 차이일 것 같아요. 취향 차이. 이 두 개는. 이 친구는 제 기억으로는 여름에 나왔었던 것 같아요. 그때가 완전 물 틴트가 다시 완전 붐이었거든요. 촉촉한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 나는 조금 가볍게 발리는 걸 원한다 하시면은 조금 이거 더 추천하고, 나는 가볍게 발려도 약간의 립스틱처럼 묵직한 느낌이 살짝은 있어야 돼 하시는 분들은 이거. 그러니까 또 계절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 저는 이거 여름에 조금 자주 썼거든요. 이제는 또 겨울이잖아요. 그럼 이 친구는 잠시 넣어두고 이 친구를 더 자주 바를 것 같아요. 이건 여름에 맞는 촉촉함이고 이거는 가을, 겨울에 맞는 촉촉함? 저 같은 경우에는 틴트를 조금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저희 엄마는 틴트를 조금 어려워하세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틴트는 손이 잘 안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이렇게 바르는 게 익숙하다 보니까 이게 조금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것도 정말 취향 차이로 넘어갈 것 같아. 나는 촉촉 립을 좋아하는데 틴트 계열을 좋아한다? 이거. 촉촉한데 립밤처럼 약간 묵직함도 있으면서 촉촉해야 돼 하시면은 이거. 저도 좀 고르기 어렵겠지만은 이 친구는 여름에 조금 자주 썼었고 가을, 겨울은 이 친구로 저는 갈아탈 것 같습니다. 한번 매장에 들리셔서 어떤 게 나에게 더 잘 어울리는지 그리고 어떤 제형이 더 잘 맞는지 한번 테스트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리뷰는 끝이 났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 친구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특히 107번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옛날 같은 경우에는 입생로랑 립 하면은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친구랑 립스틱 있죠? 그 두 친구밖에 없었어요. 선택의 폭이 되게 많지 않았었는데 그 몇 년 사이에 지금은 이 matte랑 촉촉 사이에 선택할 수 있는 친구들이 엄청 많아진 것 같아요. 입생로랑 lip 제품들이. Lip 고르는 재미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오늘 발랐던 sheer matte 같은 친구는 입술이 건조하신 분 아니면 되게 natural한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촉촉한데 이렇게 미끌미끌한 그런 촉촉이 아니라 약간의 묵직한 게 살짝 받쳐주는 게 있어요, 입술에서. 그렇기 때문에 촉촉 lip을 좋아하는데 평소에 이렇게 막 달라붙고 그런 미끌미끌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sheer matte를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한 가지 알려드릴 따끈따끈한 소식이 있습니다. 신라면세에서 입생로랑 브랜드 week가 지금 진행 중입니다. 9월 30부터 10월 13일까지 신라면세에서 입생로랑 브랜드 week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입생로랑 전 제품 사진 혹은 동영상 상관없이 2장 이상 포함해서 리뷰를 하시면은 tipping rewards가 3,000원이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또 거기서 이제 베스트 리뷰 5분을 추첨해서 추가적으로 또 rewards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 기간을 놓치지 마세요. 또 티핑에서 입생로랑 검색 내역 인증샷 댓글을 남기면은 tipping rewards 또 500원이 또 주어진다고 하니까 이것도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이거 대박. 티핑 리뷰를 통해서 입생로랑 제품을 $50 이상 구매하시면은 tipping rewards 10,000원이 증정이 된다고 합니다. 이 혹시나 이제 면세 찬스로 입생로랑 이용하신다면은 이 브랜드 week 기간을 잘 이용하셔서 혜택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리뷰한 이 친구 입생로랑 sheer matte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신라 면세에는 아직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12월 1일에 이 친구가 들어온다고 하니까요. 혹시 이제 뭐 면세를 그쯤에 이용하신다 하시면은 이 친구 꼭 구매하세요. 그러면 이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납시다. 그럼 모두들 bye!